하느님은 지금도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들리지 않아도 외면해도. 혹시 요즘 마음이 조용하지 않으신가요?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이상하게 자꾸 멈춰서게 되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딘가 비어있는 느낌이 들 때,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하느님, 저를 정말 부르고 계신가요? 오늘은 하느님의 부르심에 대해 조용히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은 대부분 조용합니다. 번개처럼 하늘이 갈라지지도 않고 분명한 음성이 들려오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자꾸 마음에 남는 생각, 계속 외면하고 싶은 질문, 피해도 피해도 다시 돌아오는 마음. 성경에서 엘리야 예언자는 강한 바람도 지진도 불 속에서도 하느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가 하느님을 만난 곳은 미풍 속의 소리 아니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놀라게 부르시는 분이 아니라 기다리며 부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은 완벽한 사람에게 가지 않습니다. 모세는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라며 도망치려 했고, 예레미야는 저는 너무 어립니다 라고 말했고, 베드로는 두려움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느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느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시기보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부르심은 내가 준비되었느냐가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는데 그래도 한 걸음 내딛겠느냐라는 사랑의 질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르심을 특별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제가 되는 것, 수도자가 되는 것, 눈에 보이는 큰 결단. 하지만 하느님의 부르심은 그보다 훨씬 넓습니다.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조금 더 정직하게 사는 것, 조금 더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것, 상처 입은 사람을 외면하지 않는 것, 누군가의 인생에 잠시라도 빛이 되어주는 삶, 그 자체가 하느님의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다른 사람이 되라고 부르시기보다 사랑하며 살라고 부르십니다. 솔직히 말해 하느님의 부르심을 생각하면 두렵습니다. 지금의 안정이 무너질까봐, 내가 감당하지 못할까봐, 잘못 선택할까봐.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하느님이 멀리 계시다는 증거가 아니라 우리 삶이 진짜로 움직이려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부르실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하느님은 우리를 혼자 보내지 않으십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은 미래 전체를 한 번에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딱 한 걸음의 빛만 주십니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고민, 지금 당신이 흘리는 그 눈물 속에서도 하느님은 이미 조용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네 삶을 알고 있다. 나는 네가 여기까지 온 길을 보았다. 그리고 나는 지금도 너를 부르고 있다. 주님, 제가 어디로 가야 할지는 모르지만 오늘 사랑해야 할 사람은 외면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큰 사명이 아니라 오늘의 작은 부르심에 충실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제가 두려워 멈출 때 괜찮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아멘.